Everyday 걸스데이. <laughs> 안녕하세요. 걸스데이 유라입니다. 아직도 심장이 너무 떨려요. <laughs> 이게 처음 시구를 하다 보니까 혹시나 제가 땅바닥에 <laughs> 이렇게 할까봐 너무 긴장 많이 되더라고요. 근데 선수님들께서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네, 잘했나요?
예전
<laughs> 비슷하지 않을까. 저는 어떻게 했어요?
그냥 잘 똑같이 뜨긴 했는데.
기분? 아니, 연습할 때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빵 했는데 이게 좀 멀리 던지면 좋다고 하셔가지고 일부러 우 이렇게 떴는데 그게 못한 거였나 봐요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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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예, 뭐 잘 던지셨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
어우. 네, 요 최근에 가장 핫 이슈가 되셨던 신수지 선수님께서 이렇게 던지시는 거 봤는데 360도 돌고 이렇게 던지시더라고요.
아, 어, 예, 예, 예,
엄청난 부담이, <laughs> 갑자기 제가 엄청난 부담이 옆으로라도 돌아야 되나 <laughs> 이렇게 네, 부담 많이 되더라고요.
잘 던지셨죠. 예. 음.
근데 네, 저는 평범하게 했습니다. <laughs> 네, 스포츠서울닷컴 독자 여러분, 네, 오늘 시구 잘 보셨나요? <laughs> 네, 저희 걸스데이도 여자 대통령 계속 활동하니까 네, 꾸준히 지켜봐 주세요. 걸스데이 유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